그래서 전단계에 거래공제법이 뭔지 알면 세액공제법이 조금 더 이해되기 때문에 거래공제법 좀 말씀드릴게요. 예를 들어 이제 비사업자한테 거래공제법을 채택하라 그래서 거래공제법을 채택하면 무슨 일이 일어났냐? 이제 사실 B가 아까는 옷을 말씀드렸지만 옷을 팔더라도 옷을 갖고 옷을 팔더라도 옷 팔 때 각종 많은 물건이 필요하죠. 일단 매대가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의자, 책상도 있어야 되고, 옷걸이도 있어야 되고, 물건 팔려면 물건 파는 그 계산대 이런 것도 다 있어야 되죠. 그런 것도 다 매입세액 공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또 수험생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매입한 거를 팔아야지만 매입세액 공제가 된다라고 오해하시는데, 매입세액 공제는 그 사업의 과세 사업에 창출하기 위한 거라면 다 공제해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음식 팔 때 음식 재료만 매입세 공제해 주는 게 아니라 음식 파는데 필요한 책상, 의자 이런 거 다 매입세 공제 되는 거예요. 그래야지만 음식 사업을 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옷을 팔더라도 거기에 의자도 샀을 것이고 뭐 각종 계산대 이런 것도 샀을 거예요. 예를 들어 의자를 100원에 샀고 계산대를 50원에 샀는데 세액공제법은 의자 100원에 있는 10도 세금계산서 받아야 돼요. 그 다음에 옷에 있는 100에 세금계산서도 받아야 돼요. 계산대 50원에 10% 5에 세금계산서 받아야 돼요. 이렇게 각각의 거래가 세금계산서에서 포착이 돼요. 근데 만약에 거래공제법을 채택하면 부가세를 이렇게 찾는 거예요. 1500 빼기 의자 100원에 옷값 1000원, 계산대 50원, 거기에 10%를 때리자. 그럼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과세관청이 조사를 나가기 전까진 이거의 하나하나의 거래를 포착하기 어렵다는 거예요. 그럼 사업자들이 야, 이거 포착하기 어렵대. 그럼 그냥 쓸데없는 거 다 넣자 이런다는 거예요. 쓸데없는 거 다 넣자. 근데 과세관청이 포착이 쉽게 하려면 그 한 개 한 개가 정말 사업 관련성이 있는지 알고 싶다는 거예요. 그래서 세액공제법으로 하나하나 거래에 대해서 무조건 세금계산서를 다 끊어야 돼요. 그게 세액공제법의 취지인 것이다. 거래공제법이 아닌 세액공제법의 취지인 것이다.